희망이가 약간 졸린 듯 하면서 놀고 있는데요. 어, 잡아라 희망이. 잡어. 자, 잡을 기회를 주세요. 응? 슉슉 슉슉. 어, 잡아. 악 물어. 아, 물어. 옳지? 어, 잡았어요. <laughs> 드디어 사냥 성공했어요. 어? 어고? 도망갔어. 어, 잡아라. 아, 너무 도망가지 마. 성취감을 갖도록 해주세요. 희망이 또 살짝 뺐다가 또 다시 주세요. 어? 졸려서 눈 감았어. 아, 와, 오, 안 뺏기는데? 다시.